네, 반갑습니다.
네, 시청자님 전화 주셔서 고맙습니다.
네, 항상 설레이는 마음으로 기다리는 프로그램이에요.
네. 아, 그래요.
감사합니다.
아유, 고맙습니다.
네.
네. 예쁜 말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그럼 어떤 종목 궁금하셔서 전화 주셨나요?
네. 네, 서울제약인데요.
네.
12,600원 20%요.
네, 12,600원 20%. 지금 뭐 약간의 수익을 뭐 보고 있으신데, 네, 뭐 매수한 지 얼마 안 되신 것 같은데 언제 매수하셨나요?
네. 일주일 됐는데요.
일주일이요. 네, 이 종목 그러면 어떤 점이 끌려서 매수를 하신 거예요?
네네네. 지난 여기가 치매제도 저기 한대요. 뭐 필름형으로 하고 또 중국에 작년에 내가 지난번 작년에도 매수했었거든요.
네. 아, 네.
네, 해서 좀 수익이 나서 그런 기억이 나서 다시 매수했는데 신사임당님의 네, 조언을 듣고 싶어서요.
네, 수익을 한번 봐서,
<laughs> 잘못된 거면 지금이라도 정리하려고요.
네. 알겠습니다. 네, 뭐 매수가랑 또 종가 차이가 별로 안 나니까 더 가지고 가면 또 더 큰 수익을 볼 수 있을지, 작년만큼의 수익을 낼 수 있을지 바로 물어볼게요.
네네. 네네.
네, 전문가님 서울제약 12,600원에 20% 보유 중이라고 하시는데요. 이 종목 더 가지고 가면 어느 정도 수익을 낼 수 있을까요?
아, 봐야죠. 네, 우리 어머니 반갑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우리 어머니 저번에 통화했던 그분 아니에요?
네, 맞아요. <laughs>
우리 어머니 이데일리 독점하셨네.
네.
다른 분들한테 양보해 주셔야지 맨날 이렇게 다른 종목 가지고 오셔가지고 전화하시면 어떡한데.
<laughs> 아니, 오늘만 서울제약만 상담할게요.
아, 그래요? 저번에 한 두 번 정도 더 통화하지 않았어요?
아니, 한 번요.
한 번 했어요?
셀바스 AI. 네네.
그래, 우리 어머니 이데일리 신사임당 독점하셨네. 아, <laughs> 네, 뭐 전화를 굉장히 일찍 하시는가?
감사합니다.
일단 뭐 서울제약 12,600원에 편입하셨는데 전고점까지 갈 수 있냐고요?
아니, 제가 잘못한 것 같으면 저기 지금이라도 그냥 던질까 해서요.
잘 사신 것 같은데.
아, 그래요.
네, 이 종목 혼자 보고 사셨어요?
네.
아, 그래요? 어머니 이제 전문가 하셔도 되겠구만요. <laughs> 제약주 좋아하세요?
제약주에 좋아합니다.
그래요? 매수 잘하셨네.
네.
그런 얘기 듣고 싶으셔서 저 통화하신 거 아니에요?
아니요. 저희가 저기 지난번에 그 셀바스 AI 할 때 저기 신사임당님이 제약주 전문가인데 내가 그때 할 때 제약주 있었다고 살짝 얘기했었거든요.
네.
그래서 이게 꼭 궁금해서 아니면 내일이라도 그냥 던질까 했는데 정말 감사하게 이게 연결이 돼서 올해는 대박 맞을 것 같아요.
네. 네. <laughs> 우리 어머니 대박 나시겠네.
네, 정말 감사합니다.
어머니, <laughs> 우리 어머니랑 통화하면서 신사임당이 좀 멀티가 돼가지고 차트를 좀 작도를 해봤거든요.
네.
아, 보니까 잘 샀어요. 잘 사셨어요.
네.
우리 어머니 목표가 한번 찍어드리면 되죠?
그냥 저기 길게는 안 해도 <laughs> 된다고요.
길게 안 하고 뭐 하신다고요?
길게 가져가야 될까요?
길게 가져간다고요?
네. 아니, 길게 안 가져가도
우리 어머니 단기 급등주 드시고 싶으세요?
네. 그냥 단타 치려고 들어간 건데 내가 잘못 들어간 것 같아서요.
<laughs> 단타는 잘 모르겠는데 뭐 한 1, 2주 보고 넉넉하게 가면 그 안에 시세 한번 줄 것 같네요.
네, 네. 그러면 그 정도야 양호한 거죠. <laughs>
그 정도 보면 뭐 20%대는 수익 볼 수 있는 자리 아닌가 싶네요.
네, 네.
근데 다만 거슬리는 게 뭐냐면 거래량이 거슬려요.
네, 그럼 기다려. 네.
이 종목이 지금 오늘장에 88,400주 정도 거래가 됐거든요.
네. 네, 네.
이 종목이 시세 줄 때 대비 지금 거래량이 현저하게 줄었어요. 차트를 보니까 지금 구간에서 며칠 지나면 급등해줄 수 있는 그런 포인트도 보이거든요.
네.
제가 걱정이 되는 거는 이렇게 좋다고 몇 명이 말하게 되면은 수급이 쏠리면서 주가가 급등하더라도 급락할 수 있어요.
네. 네.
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상승하고 영망치형이라든지 장대음봉 뽑아주면서 이제 그 시초가 대비 이제 주가가 하락을 할 수도 있는 그런 이제 수급의 패턴이 나와주고 있거든요.
네. 네. 네.
지금 뭐 차트는 좋아요. 일봉도 좋고 주봉도 좋고 월봉도 좋아요. 지금 흐름 봐서는 뭐 빠르면 이번 달 늦어도 다음 달 이내로 급등 시세 주는 차트거든요.
네.
근데 이 종목이라는 게 유통 주식수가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차트가 아무리 좋더라도 단기적으로 수급이 많이 들어와 준다면 이 종목을 끌어올리는 어떠한 주체보다 개인 투자자들의 물량이 많아졌을 때 주가가 밀릴 수밖에 없다.
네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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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럼 차트가 깨진다. 그래서 이런 부분을 유념을 하셔서 지금 뭐 비중 20%라면 비중을 늘리지 마시고요.
네.
들고 가시다가 수익 실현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단기적인 관점은 14,700원대 이 가격대 뚫어야 상방으로 갈 수 있거든요.
네, 네. 네, 네, 네.
그래서 단기 목표가 14,700원대, 그 다음에 뭐 한 한두 달 보셨을 때 목표가는 17,000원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 그럼 손절은 안 해도 될까요?
손절 안 하셔도 되는데 이 종목이 수급이 꼬였다고 판단이 되는 것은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상승 후에 영망치 혹은 장대 음봉이 나와줬을 때 이 종목 11,900원 이탈하면 손절 치세요.
네. 네, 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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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네, 그렇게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
네, 우리 시청자님 좋은 타점에서 매수 잘 하신 것 같다 말씀하셨는데요. 단기 목표가 14,700원 말씀해 주셨고요. 한두 달 정도 더 가지고 가면 17,000원대까지도 갈 수 있겠다 말씀하셨고 손절가는 11,900원 잡아주셨습니다.